안녕하세요. 저는 통영에서 살고 있는 강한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한국 온 지는 십이 년 되었어요. 시어머니랑 남편이랑 어, 도련님하고 우리 아기하고 살고 있어요. 뭐, 통영에 있는 민들레 누비에 근무하고 있어요.
사회적기업 민들레 누비는 통영의 역사와 문화가 깃든 통영 전통 누비 제품 생산을 통해 결혼 이주 여성의 자립을 지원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입니다. 사회적 취약계층인 결혼 이주 여성들을 대상으로 통영의 전통 누비 기술을 교육하고 기술을 습득한 여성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여 다문화 가족들의 생활 경제와 성공적인 한국 정착을 돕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이주해온 한나 씨도 민들레 누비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행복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손으로 이렇게 예쁜 가방 나올 수 있구나 생각하기도 하고, 낯설 곳이라서 말도 안, 잘 안 통하니까 나가는 것도 좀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한글 교육 배우고 나니까 말도 통화하고 좀 많이 편해졌어요. <laughs> 네, 한국 문화도 많이 알고, 한국에서 와도 이렇게 일할 수 있고 내가 저한테 잘 맞는 일 찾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그거 우리 아기 사진이에요. 음, 저는 <laughs> 한, 한 외국인 엄마 아니고 한국, 한국 엄마처럼 강하고 우리 아기한테 음, 부럽지 않게 된 엄마 되고 싶어요.